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면봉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놀랍게도 면봉의 역사는 1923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레오 게스트너라는 폴란드 출신의 발명가가 아내를 위해 처음 만들었다고 해요. 당시 그의 아내가 아기를 목욕시키면서 면을 이쑤시개에 감아 사용하는 모습을 보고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게스트너는 이 아이디어를 발전시켜 나무 막대에 면을 감아 베이비 게이즈라는 이름으로 특허를 냈어요. 이후 QTIPS라는 이름으로 바꾸었는데 Q는 퀄리티의 약자였죠. 재미있는 건 처음에는 아기 케어용품으로 시작했지만 어른들이 화장이나 귀 청소용으로 더 많이 사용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1950년대부터는 나무 막대 대신 플라스틱이나 종이 막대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이는 나무 막대가 부러져서 생기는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였죠. 현재는 전 세계에서 매년 수십억 개의 면봉이 생산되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환경 문제로 인해 플라스틱 면봉의 사용이 제한되고 있어요. 많은 국가들이 생분해성 재료로 만든 면봉으로 전환하고 있죠. 우리나라도 2022년부터 플라스틱 면봉의 제조와 수입이 금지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작은 면봉 하나도 100년이 넘는 역사와 끊임없는 혁신의 과정을 거쳐왔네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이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더 많은 일상용품의 숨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물건도 추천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